네, 아시아 지역의 주요 이슈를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. 일본 쪽의 소식인데요. 아베 총리의 동향에 관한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아베 총리가 티피피를 십오 일에 참가 표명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 같은 내용은 일본 정부 관계자들의 입을 통해서 현지 언론이 보도했었는데요. 먼저 티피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티피피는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을 의미합니다. 이 공산품과 농산품 등과 같은 상품뿐만이 아니라 금융과 의료, 지적재산권과 같은 서비스까지 관세를 모두 철폐하는 그런 협정인데요. 이 미국을 포함해서 총 열한 개국이 교섭 중인 다자간 자유무역 협정입니다. 일본이 교섭에 참가하기 위해서는요, 이미 협상을 진행 중인 열한 개 교섭국 중 아홉 개국으로부터 참가 허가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요. 일본이 이 티피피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 그 어려운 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농업계를 설득하는 것이 관건이라는 일본 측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농업계에서 반대가 좀 많은데요. 일본 전국 농업협동조합 중앙회는 이 여덟 개 중앙회 등 이 여덟 개 농업단체는 지난 십이일에 도쿄에서 이 사천 명이 넘는 대규모 티피피 반대 집회를 열었었습니다. 그 집회를 통해서 이 관세 유지 품목에 대한 사전 협의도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 티피피 교섭 참가 표명을 인정할 수 없다라면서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는데요. 예, 이처럼 일본의 농업단체들이 티피피 협상에 반대를 하고 있어서 이 아베 총리는 오는 십오일 기자회견을 통해 교섭 참가를 결정한 이유와 또 앞으로 협상 방침 등을 상세하게 설명할 예정입니다. 또 이와 더불어서 일본 언론들은 이 아베 총리가 자동차와 또 일본산 전자제품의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이 티피피 체결이 꼭 필요하다라는 입장을 나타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 쪽의 소식인데요. 중국 새 정부의 경제기조 관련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중국 새 정부에서 경제기조를 내놨습니다. 물가보다는 경제 성장에 앞으로 좀 더 집중해 보겠다라는 입장을 나타냈는데요. 어제 인민은행장이 금융정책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을 안정화시키겠다라고 밝혔지만요. 이 삼 분기까지는 현재의 중립적인 정책 기조가 유지될 것으로 보인다라는 중국 내부의 입장이 있었습니다. 네, 먼저 그 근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근거를 살펴보면요. 이 십 년간 칠천조 원 정도를 투자할 것이다라는 계획이 먼저 나와 있고요. 이 금액들은 도시화에 투자가 될 전망입니다. 또 매년 건강한 중국 사업에 육십조 원, 그리고 아름다운 중국 사업엔 칠십조 원 정도를 투자할 계획인데요. 또 철도부가 재편되는 과정에서는 약 사백오십조 원 정도의 부채를 처리해야 하는 정부가 앞으로 금리 인상과 지급 준비율을 갑자기 높일 수는 없을 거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또 서방 국가와는 달리 인민은행은 국무원 스물일곱 개 부처 중에서 이십삼 위에 불과하고요. 이 경제정책을 정하는 부서는 서열 삼 위인 국가발전개혁위원회인데요. 이 국가발전개혁위원회는 성장률 목표치를 확실히 달성하기 전까지는 금융긴축을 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. 성장 기조를 계속 이어가고 싶다라는 의견인데요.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점이 문제로 지목되고 있을까요? 이 물가 상승이 유발하면서요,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려서 투기가 부추겨지고요. 나아가서 중산층의 구매력까지 저하가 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또 반면에 인플레이션 억제 정책을 편다면 또 성장이 위기에 빠진다라는 정책 딜레마도 존재하고 있는데요. 이에 따라서 인민은행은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는 카드를 쓸 수는 있는데 이 공개시장 조작과 대출을 억제하는 창구 지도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 올해 중국은 신규 대출을 구조 위안 정도에서 억제할 것으로 보인다는 시장의 전망이 나왔습니다. 지금까지 아시아 지역의 주요 이슈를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.